안녕하세요, 해그린입니다. 오늘은 출근을 했는데 제가 이 호야에 대해서 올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그런데 출근하자마자 이 향이 너무 진해요. 뭘까요? 파리시에요, 파리시. 정말 정말 진해요. 처음에 필 때는 무슨 향이 날 때는 좀 진했고 일부러 의식적으로 가서 하고 맡으면 났거든요. 근데 막 이 아이가 막 입안에 향이 이렇게 진동을 한다 그러죠. 진동 많이 나면 진동을 한다 그러는데 향 자체가 제 입안에 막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저희가 아로마로 이렇게 관리를 할 때도 아로마를 향에 맡으면 이게 향이라는 거는 엄청난 분자이기 때문에 분자보다 더 작은 건 원자거든요. 원자라는 거는 그 성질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뭉치면 무엇이 일어날지 그거는 잘 모르는 상황. 근데 분자는 이 향기는 분자로 이루어져서 성질을 유지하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예요. 와, 꽃은 조금 얘들이 늦게 폈고요. 지금 필 때가 아닌데 펴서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향이 너무 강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이거 촬영하고 싶은 거는 제가 이 호야 이름은 몰라요. 단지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서 계속 검색을 해서 지나가다가 얼결에 저거 호야인데 저거 사고 싶었어 라고 했었던 거라서 호야인 거는 알겠어요. 일전에 저희가 수요일날 3번에 그 저기를 하러 갔었어요. 근데 세미나가 있어서 갔었는데 광명역이에요. 광명역을 들어갔는데 팥빙수도 하나 먹고 이제 나오는데 이게 딱 있는 거예요. 얼결에 눈으로 딱 훑어봐도 아, 꽃이 달려있고 보시겠어요? 제가 일전에 미니 호야도 올렸지만 이 아이도 미니종이긴 하나 꽃이에요. 그러니까 느낌적으로 탁 돌아보면 저기 꽃대 있겠다라는 게 이제 감각적인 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지금 한 이거는 이 선만 한 1m 30 이상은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요새는 그런 생식 성장이나 영양 성장들이 너무 좋고 기술들이 좋아서 많이 원래 이제 호야꽃이 피어 있는 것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제 경험이에요. 꽃이 피는 거를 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꽃이 핀 거를 구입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계속 호야의 꽃대는 한번 나면 더 이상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미래화해단지라는 곳이 옆에 있어서 조금 복을 받기는 했지만요. 요렇게 이제 제가 그 LED 요 밑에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걸어 놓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름이 전에 제가 기억을 해서 다 적어놨었는데 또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보시겠어요? 이 아이는 그 야자 그런 나무 있죠? 거기에 박혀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걸려있는데 얘가 빼빼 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면서 다행히 비닐로 이게 되어 있는 케이스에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생수를 가지고, 그러니까 밑에 신문지를 하나 깔아주고요. 그래서 생수를 조금씩 조금씩 주어서 목을 축이게 한 다음에 와가지고 집에 와서 충분히 저면급수를 했어요. 제가 액비를 많이 쓰는데 액비도 없었어요. 근데 미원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미원이 좋은 영양제로 조금을 사용하면 좋다는 거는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미원을 조금 넣어서 이거를 푹 저면급수 했다가 지금 샵으로 데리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에어컨이라는 것이 여름에 있어서 고민을 하기는 해요. 이 꽃이 어떤 꽃인지, 호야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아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카노사도 지금 아침에 베란다에 물을 주다 보니 너무 좋던데 너무 막 꽃이 막 이제 알알이 커져서 막 피려고 준비하고 있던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혹시 아시는 분들 요거 이름 댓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는 어저께 했던 호야를 LED 등 밑에 이렇게 해놨고, 옆에 그 음료 타먹는 곳이고 하다 보니까 여기 쓰레기통도 있고요. 발로 닫아볼게요. 이거를 누르면 자동으로 밑에서 이렇게 닫혀야 되는데 오래돼서 그런가 좀 안 닫혀 있고요. 이렇습니다. 와, 여기에 서 있는데도 저기 파리시 향이, 와, 지금 제가 1m 한 2m, 2m 정도? 꽃들과 사회적 거리를 두고 건 아닌데, 그래도 향이 나요. 정말 향이 대단합니다. 무슨 사향석호? 뭐 향이 이렇게 작은데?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 아이들이 이제 만개하고 제대로 뿜어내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옆에는 매개석곡입니다. 덴드로비움 크리스탈리움, 덴드로비움 크리스탈리움, 중국명 매개석곡. 제가 명표를 자꾸 놓치네요.
이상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하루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해그린입니다.